자, 안녕하세요, 마재입니다. 십 점 일구 롤토체스 패치노트 리뷰입니다. 사 시즌이 시작됩니다. 사 시즌 드디어 사 시즌입니다. 이제 갤럭시가 끝나고 운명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가지 뭐 요약표에 대한 거는 이제 미리 올렸는데 거기에 대한 차이는 없어요. 이제 스탯의 차이는 당연히 있습니다. 네, 어쨌든 <coughs> 이제 본서버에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신규 이제 사 세트에 대해서 이제 여러가지 그 세부적인 스탯들은 뭐 여러가지 사이트, 뭐 여러분 여기는 뭐 롤체지지, 뭐, 뭐 인벤 이런 사이트를 들어가시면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 꼬마 전설이가 세 개 뭐 추가가 되는데, 배불뚝이, 아오신, 크릉인데 배불뚝이가 보면은 어 신납니다. 예. 사실 신나는 애들이 많아요. 그 감정 표현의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별파편이라는 게 생겼는데 이걸로 해가지고 전설이 등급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투장도 보면은 이번 세트에 맞춰가지고 좀 그 분위기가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약간 신비로운 분위기의 그런 세트장이 있는데 이쪽 거가 되게 비주얼이 이쁩니다. 이번 세트 쪽이 뭐 멋있고 이런 게 아니라 이뻐요 좀. 자, 그리고 이제 랭크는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거의 모든 플레이어가 이제 아이언 이 단계로 시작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이아 일 단계 이상으로 갤럭시를 끝냈으면 아이언 일에서 시작한다고 하는데 마스터 이상은 브론즈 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갤럭시에 대한 보상은 십 점 이일부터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 등 이상을 달성하면은 최소 십 포인트를 획득한다고 하고, 오 등 이하, 이제 오 등부터는 최소 십 포인트를 일단 잃는다고 합니다. 최소 십 퍼센트, 십씩. 그러니까 이제 사 등 이상 하면은 십을 얻고 오 등 이하가 되면 십을 잃는다. 전에는 이제 사 등을 해도 뭐 한 사 포인트, 뭐 오 포인트, 뭐 작게 주면은 그렇게 하고, 이제 오 등을 해도 작게 잃는 경우가 있었는데 최소 잃는 혹은 이제 최소 얻는 포인트가 좀 늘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은하계가 사라지고 이제 선택받은 자라는 시스템이 적용이 됩니다. 이번 세트의 가장 큰 점인데, 선택받은 자는 이제 이성, 이성 챔피언으로 바로 시작을 할 수 있어요. 바로 사요. 이성, 이성 가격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뭐 추가 특성을 얻습니다. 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를 이 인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이 선택받은 자는 체력이 이백 더 있고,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체력 사백이나 주문력 삼십, 공격력 삼십, 혹은 마나 소모량 이십오 퍼센트 감소 중 하나를 얻습니다. 요런 식으로 확실하게 더 좋은 챔프를 가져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일 레벨일 때, 일, 이, 삼 레벨일 때는 일 코스트만 백 퍼센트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레벨일 때는 사십, 육십 퍼센트, 일, 이. 그리고 이제 오 레벨일 때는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사 코스트가 안 나오죠. 육 레벨일 때부터 사, 어, 육 레벨일도 사 코스트는 안 나옵니다. 십, 사십오, 사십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제 칠 레벨일 때부터 사 코스트가 나오는데 이제 이, 삼, 사 코스트 챔피언이 나와요. 삼십, 사십, 삼십 퍼센트. 그리고 팔 레벨일 때도 이, 삼, 사. 그리고 이제 오 코스트 선택받은 자는 구 레벨일 때만 나옵니다. 구 레벨일 때 이제 삼, 사, 오 코스트가 삼십, 사십, 삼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요. 자, 그리고 이제 챔피언에 따라서 선택받은 자일 때 획득하는 능력치가 다른데, 체력이 증가하는 챔피언은 대체적으로 보면은 뭐 선봉대, 싸움꾼 이런 쪽은 다 체력이고, 그 duelist, 그 이게 얘 이름이 뭐였지? 하여튼 그 얘도 약간 체력인 것 같고, 보면 쉔, 뭐 얘도 그렇게 나오네요. 쉔 앨리스 뭐 이런 식으로 또 뭐 하여튼 추가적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선택받은 자일 때 체력이 증가하는 챔피언들이 쭉 있고, 그리고 이제 주문력이 쭉 증가하는 챔피언들 같은 경우에는 뭐 대체적으로 보니까 요술사, 그리고 그 뭐 현혹술사도 그런 것 같고, 케넨, 뭐 킨드레드, 뭐 하여튼 뭐 좀 섞여 있네요. 이것저것 좀 섞여 있네요. 보면은 뭐 딱 어, 이 특성은 다 그거예요 라고 하기는 좀 그렇게 쭉 돼 있어요. 그리고 공격력이 증가하는 챔피언은 탈론, 아펠, 제드, 애쉬, 워윅, 짜오, 야소, 진 뭐 여기저기 섞여 있어요. <laughs> 보면. 그리고 이제 마나 소모량이 감소하는 챔피언 나미, 잔나, 질리언, 럭스, 쓰레쉬, 카시, 릴리아, 티모, 유미, 아지르, 룰루, 이즈, 파이크. 뭐 하여간 대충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게임 하다 보면은 좀 익숙해지겠죠. 그리고 이제 레벨업 경험치가 달라집니다. 이제 피비이에서 계속 조정이 됐는데 최종적으로는 칠, 팔, 구 레벨로 가는 경험치가 조정이 됩니다.
칠 레벨 가는데 경험치가 삼십이에서 삼십육이 되고 팔 레벨 가는 경험치가 오십에서 오십육, 그리고 이제 구 레벨 가는 경험치가 육십육에서 팔십이 됩니다. 진짜 이제 구 레벨 가는 게 와, 이씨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상점의 특징인데 사 세트의 가장 큰 특징 하나가 이전 상점에서 구매를 안 했으면 다음 상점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거를 먹기가 조금 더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전 상점에서 내가 필요 없어서 안 먹었으면 다음 상점에 안 나와요. 바로 다음 상점에 안 나와요. 내가 안 산 건. 자, 그리고 이제 오, 육, 칠 레벨일 때 챔피언 등장 확률이 조금 바뀌는데 이게 어떻게 좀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냐. 그 저코스트 챔프를 조금 더 먹기 좋아집니다. 그 오 레벨일 때 보시면은 원래 일 코스트가 사십 퍼센트, 이 코스트가 삼십오 퍼센트, 삼 코스트가 이십 퍼센트인데 오 레벨일 때 일 코스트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아직도. 오 레벨일 때 이 코스트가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되고, 이게 또 육 레벨이 됐을 때 보면은 일 코스트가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삼십 퍼센트고 이 코스트는 삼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가 되는데 삼 코스트가 원래 이제 육 레벨만 돼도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좀 땡겨 먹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칠 레벨일 때도 이 코스트는 삼십오 퍼센트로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삼 코스트 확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차이가 이거예요. 이, 삼 코스트 확률에서 삼 코스트가 좀 줄어들고 이 코스트가 칠 레벨일 때에도 삼십오 퍼센트가 나온다라는 거. 자, 그리고 초밥집에 이제 나오는 확률들이 또 좀 조정이 되는데 이제 딱 여기 있는 표를 보고 좀 생각을 하면 딱 됩니다. 첫 번째 초밥집에서는 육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모든 아이템이 하나씩, 그리고 중복 아이템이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공격 아이템만, 방어 아이템만, 그리고 보조 아이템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고, 일 점 오 퍼센트 확률로 뒤집개만 나오는, 그리고 영 점 오 퍼센트 확률로 대자연만 나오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초밥집 보면은 이제 공격 아이템만 나오는 거는 이제 비에프 곡궁, 슬큰지, 방어 아이템만 나오는 거는 음전자, 쇠사슬, 거인의 허리띠, 그리고 이제 보조 아이템은 연운, 연습용 장갑, 그리고 무작위 아이템 세 개씩 요렇게 나와요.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네 번째 초밥집의 아이템이 똑같습니다. 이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모든 아이템이 하나씩 등장하고 중복 아이템이 하나, 그리고 십오 퍼센트 확률로 모든 아이템 및 뒤집개가 하나씩, 그리고 오 퍼센트의 확률로 뒤집개 세 개 및 무작위 아이템 여섯 개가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확률로 오 퍼센트 확률로 그냥 한 이십 퍼센트 확률로 뒤집개를 먹을 수가 있어요. 하나는 나와요. 그러니까 모든 아이템 및 뒤집개 하나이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게 어쨌든 간에 두 번째, 네 번째는 똑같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삼 스테이지 초밥집에서는 삼십 퍼센트 확률로 모든 아이템이 한 개씩 등장하고 중복 아이템 하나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그냥 무작위로, 완전 무작위로 나온다고 합니다. 완전 무작위. 세 번째는. 그리고 이제 십오 퍼센트 확률로 모든 아이템 하나씩 등장하고 중복 아이템 하나 또 나오고. 근데 이게 십오 퍼센트 확률로 그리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건 뭐, 뭐로, 이거 아마 뭘 좀 잘못 적은 것 같은데, 모든 아이템이 등장하고 뭐 뒤집개 하나 나오는 거를 적으려고 그랬나? 뭐 하여튼 뭐 패치노트에는 이렇게 적어놨네요. 아마 그렇게 적은 것 같아요. 모든 아이템이 하나씩 등장하고 뒤집개 하나 확률이 십오 퍼센트가 있고 뒤집기 세 개 및 무작위 아이템, 이거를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뭐 패치노트엔 좀 잘못 적어놓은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초밥집, 뭐 무조건 우리가 알기로는 이 앞에 세트까지는 완성템이 나왔었죠. 근데 이제 무작위 기본 아이템이 등장하는 게 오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여기까지도. 그리고 이십오 점 사 퍼센트 확률로 무작위 완성 아이템만 등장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삼 퍼센트 확률로 비에프 대검 조합만, 쇠사슬 조끼만, 거인의 허리띠 조합만, 곡궁 조합만, 이런 식으로 삼 퍼센트의 확률로 특정 아이템 조합 아이템만 쭉 나오는 초밥집들이 있고, 영 점 육 퍼센트 확률로 대자연의 힘만 들어가는 초밥집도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육 라운드 백 퍼센트 확률로 절반은 무작위 완성 아이템, 절반은 무작위 기본 아이템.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아이템 나오는 건데 가고일 돌갑옷 파쇄검 대신에 들어오는 건데, 그러니까 쇠사슬이랑 망토랑 들어가면은 이게 뭐냐면은 자기를 때리는 애 하나당 마저 방어 십이씩 줍니다. 방어랑 마저를 십이씩. 그러니까 많이 맞으면, 많은 놈들이 나를 점사하면은 왕창 올려준다. 그리고 태양불꽃 망토, 이게 레드 대신에 들어오는데 일 초마다 내 주변 두 칸 내에 있는 적한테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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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걸어요. 원래 이 초에 하나였는데 이거 지금 일 초에 하나로 바뀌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 변경 사항을 좀 보면은 쓸큰지가 주문력 이십에서 십오가 됩니다. 자, 그리고 피바라기는 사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되고요. 힘의 성배, 이거 주문력 올려주는 거.
이게 이제 원래는 전투 시작하고 뭐 이십 초 이렇게 돼 있는데 전투 끝날 때까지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죽검 중첩당 공격력이 이십이 됩니다. 이십오에서. 용발이 오십 퍼센트 마뎀 감소해서 육십 퍼센트 마뎀 감소가 되고요. 거인 학살자가 추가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였는데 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로 완전 상대가 진짜 그 피통 많은 뭔가가 나오면은 확실한 데미지를 주고 그거 아니면은 작게 주는데, 이게 요런 식으로 바뀌면 어, 안 좋아졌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나름 쓸만한 이유가 뭐냐면은 선택받은 자 챔피언이 나오면은 우습게 그 체력을 넘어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천, 뭐 천칠백오십이었나 천팔백의 그 체력을 넘어가요. 그리고 구인수가 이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자, 틱당 올라가는 공속이 올라갔고, 총검 흡혈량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무대가 보면은 치명타 확률이 이제 칠십오 퍼센트 증가가 돼 있는데, 그러니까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대신에 데미지 증가가 사라집니다. 예. 데미지 증가가 사라진다고 보시면 되고. 어? 잠깐만요. 대신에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를 넘으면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마다 치명타 피해량 일 퍼센트를 증가시키는 특성이 됐네요. 무한의 대검이. 어. 그러니까 무대로 백 퍼센트를 만들고, 그러니까 이제 무한의 대검이 치명타 확률 칠십오 퍼센트 증가가 돼요. 그러니까 따로 더 뭐 백 퍼센트로 만들어줍니다 해서 칠십오 퍼센트 증가가 돼서 기본적으로는 백 퍼센트로 만들어주고 추가적으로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아이템이 있으면은 치명타 피해량을 더 올리는데, 무대가 고유가 아니라면은 무대를 넣어가지고 기본 공격 피해량을 계속 올릴 수가 있네요. 이렇게 되면 치명타 피해량을 확률 일 퍼센트마다 일 퍼센트를 올려주면 무대를 하나 더 주면은 칠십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를 할 수 있네. 그 보석 건틀릿 치명타 피해량 증가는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루덴의 메아리. 루덴은 광역 피해량이 백팔십이 되고요. 날아가는 게 순이 십 초에서 십이 초. 그리고 라바돈이 주문력 오십 퍼센트 증폭해서 그냥 주문력 사십이 됩니다. 그러니까 라바돈 두 개 이상을 가면은 옛날, 옛날이 훨씬 더 올려주지만 하나만 주면은 지금이 더 많이 올라가죠. 지금 이제 주문력도 지팡이 하나당 십오를 올려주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루난의 탄환도 치명타가 적용이 되고 탄환의 사거리 제한이 없어집니다. 이게 뭐냐면 옛날에는 루난을 주려면은 루난 받는 애 사거리가 좀 길었어야 루난이 날아가요. 근데 이제는 아무나 루난 주면 루난 사거리는 무한이기 때문에 그 근접 챔피언이 뭐 옆에 아무 애를 자기 바로 붙어있는 애를 때려도 멀리 있는 애를 좀 때릴 수 있다? 뭐 대충 이런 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이건 뭐 아닌가? 하여튼 뭐 대충 그렇게 저는 알아듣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쇼진, 쇼진이 원래 스킬 쓰고 나가지고 마나를 뭐 최대 마나의 몇 프로 이거였는데 평타 한 기본 공격당 마나 오 회복이 됩니다. 근데 이게 보면 이제 기본 공격이 튕기는 애들 혹은 기본 공격으로 인정받는 공격이 뭔가 있는 추가로 생긴 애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뭐 적당히 특정 챔피언들한테 확 좋은 이런 챔피언이 됐다. 아, 그 아이템이 됐다. 그리고 이제 static 피해량이 팔십오에서 팔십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이제 새로운 세트가 시작됐기 때문에 라운드마다 오 초의 시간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십 점 이공 되면은 사라지고, 그리고 이게 뭐 고통스러운 상처가 두 배로 적용되던 버그가 있었다고 하네요. 몰랐네. 그리고 이제 덧발톱에 의한 기절 효과는 다른 시각 효과가 적용이 돼가지고 아, 이씨 뭐지를 좀 더 쉽게 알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리품 구에서는 완성 아이템이 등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실 딱히 원하지 않죠, 이런 거는. 그리고 이제 게임 후반에 그, 그 뭐냐, 피비이 라운드, 그 뭐 케인이나 이런 거에서 뒤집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데, 이 뒤집개 아이템은 내가 가지고 있는 특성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게임의 모든 단계에서 전리품 구 종류와 구의 내용물이 조정이 됩니다. 좀 피비이 기준으로 얘기를 해드리자면 좀 많이 나오는 느낌이에요. 좀 더 아이템이. 자, 그리고 이제 퍼센트로 피해량이 증폭되는 효과는 효과의 종류에 따라 고변산이 아닌 하변산으로 적용이 된다. 이게 한 번씩 고변산으로 적용되는 아이템이 튀어나오면은 이게 약간 뭐 뭐라고 해야 되나, 히든, 히든 뭐 이런 것처럼 좀 잘 써먹었었는데, 그리고 다 패치가 돼가지고 다시 하변산이 됐었는데, 이제 그냥 다 하변산이다 뭐 이렇게 알아라 는 소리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어 이거 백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아이템이에요 라고 해가지고 백 퍼센트 증가 아이템을 세 개 넣으면은 삼백 퍼센트가 아니라 두 개 넣으면은 두 배, 세 개 넣으면은 네 배 막 이딴 식으로 되는 경우 있었거든요. 뭐 하여튼 그런 게 있었어요. 네, 하여간 드디어 사 세트가 시작이 됩니다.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죠.